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투자를 시작하려는 초보 투자자분들을 위해 종목 선정 기준을 안내해드립니다. 구독 부탁드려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기업 분석. 사업 모델. 기업의 사업 모델과 수익 구조를 파악하고 지속 가능한지, 경쟁 우위는 무엇인지 확인합니다. 재무 상태, 매출, 순이익, 부채 비율 등을 통해 재무 건전성을 평가하고 재무제표를 활용하여 성장 가능성을 분석합니다. 성장 가능성, 산업 성장률, 시장 점유율, 신제품 출시 계획 등을 통해 기업의 성장 잠재력을 분석합니다. 투자 목표 설정. 단기 투자. 시장 트렌드와 뉴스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단기 시세 차익을 목표로 합니다. 장기 투자. 장기적인 관점에서 안정적인 성장을 추구하며 꾸준한 실적과 배당을 지급하는 기업에 투자합니다. 위험 관리. 분산 투자. 여러 종목에 분산 투자하여 특정 종목의 하락 위험을 줄입니다. 투자 금액 조절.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투자하고 레버리지 투자는 신중하게 접근합니다. 정보 습득. 기업 보고서, 기업의 사업 보고서, 아이알 자료 등을 활용하여 기업 정보를 얻습니다. 증권사 리서치. 증권사 리서치 자료를 참고합니다. 뉴스 및 경제 지표, 경제 뉴스, 금리 변동, 환율 등 경제 지표를 꾸준히 확인합니다. 투자 실행. 증권 계좌 개설. 주식 거래를 위한 증권 계좌를 개설합니다. 매수 매도. 선택한 종목을 매수하고 목표 가격에 도달하면 매도합니다. 미국 주식 투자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꾸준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위에 제시된 종목 선정 기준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투자 전략을 세우고 성공적인 투자를 하세요.